트런들 가고 싶은 대로 간다. 아이 또 자리네 이 새끼들. 아이 또라이 같은 새끼들이 왜 맨날 내?
어?
아, 이거 왔다.
가는 중이래.
짜오는 피했거든? 저
나 이거 뭐,
잡지 그냥.
아, 어쩔 수 없어.
이걸 쳐들어오네. 미쳤냐 너?
되냐? 나이스.
나이스. 어, 여기
사냐?
아,
그만하자.
아 까비 프리 있네 씨. 이리 노플 노플 노플. 나이스.
나 저거 못 잡,
어이구. 뒤로 뺄게.
말도 안 되지.
어.
아니, 얘 희생하네.
어, 이거 들어갔나?
미쳤지 아주.
아이고, 아, 아리도 죽을 것
와,
스몰더 풀 뺐어.
안녕하세요.
야, 얘도 마나 없어가지고 둘 다
다 잡겠다, 이러면. 어?
까비. 아 잘못 썼다 씨발. 아씨.
올라오고 있어.
아씨.
살려, 살려, 살려.
아 와드야?
어, 다 가는디?
위험한데?
였다.
잡고 바로 뺄 수 있냐? 아, 나 테리 없어.
지원, 어, 지렸다. 오,
싸움 봐야 될 것 같은데? 나이스.
와 이거 추억캐리인데?
와, 씨.
나이스.
로기만 지켜, 로기.
속박 걸어놨어. 뭐하노?
나이스. 야, 여기, 여기, 여기.
자, 아, 풀 뺐다.
야, 야, 칼사, 칼사, 칼사.
어, 어,
에이, 안 되죠.
나이스.
시야가 보이거든요.
응, 소냐야.
아, 이 새끼. 미쳤지, 미쳤지.
아니, 이거 뭐야? 미쳤나, 이거 뭐야?
이거 밀고 잡자, 밀고 잡자. 아, 안되겠다, 근데. 생각보다 세네.
야, 잠깐만, 나 처형이 너무 아파.
잠깐만, 잠깐만. 끌렸어.
뭐냐?
카이사 못 잡냐? 아이고. 근데 로기 사거리 길어서, 나이스. 일단 도망쳐야 될 것 같은데.
회로가.
되냐?
어, 되나?
스몰더 잡으면 이길 것 같긴 해. 아, 근데, 나이스. 야,
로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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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ting? Kiting. 어?
아,
왔어!
근데 수어가 너무 나이스다.
야, 쏘!
해준다니까, 나는. 친구를 살려줘, 나는.
아니, 이걸 이기네?
이거?
좋았다.
너가 반하지 말아라, 임마. 어쩔 수 없는 남자다.
뭐래?
수어한테 반하기엔 너무 작다.
이 새끼 왜 이래?
<laughs> 손에 눈을 막으면서. 나한테 반하지 마.
<laughs> 이런.
근데 너한테 반하게 말했지만 너 매력이 없어. 여자의 매력도 없고 남자의 매력도 없어.
어,
그럼 뭐가 있는 거야, 수한테는?
그럼 나 뭐야?
있는 게 뭐야?
나 중성화했어?
수어한테 있는 거? 아, 그거 난제인데?
난쟁이라고요? 아, 난쟁이.
난제 이 새끼야. 난쟁이 말고 난제 이 새끼야. 난쟁이는 <laughs> 씨발 진짜 존나 너무하네.
헷갈릴만 했어, 근데. 뭐야, 얘.
미친 새끼? 미쳤냐 진짜? 오케이, 맛있다 풀템.
어, 지랄.
일로와. 야, 이사 어디가?
<laughs>
어, 잠시만, 잠시만. 지갑 떨어뜨리셨어요. 아, 지갑 떨어뜨리셨다는 거 말을 안
양.
어,
들으시네.
아, 저게 안 죽네? 아, 씨.
어,
이런 배드.
어?
머리 끌리냐?
아이고.
야, 나 없다. 조심해, 싸워. 상태 안 좋다. 상태 안 좋아. 상태 안 좋아. 오, 또 지렸다, 또. 또 뒤에 다 묶었어, 딜러들.
글쎄, 이번에 딜 넣으셔야 돼 있네.
개전 안 해.
나이스.
Quadra kill! Penta 못할 것 같은데 도대체 잡을 수 있냐?
펜타 펜타.
까쭈까쭈까 해줄게.
쭈까봐 쭈까봐.
쭈까봐 해줄게 형이. 이빨리야 주둥이 빨리야.
쭈까봐.
형은 해준다니까.
와, 수호 형! 수호 형!
눈을 막으면서 나한테 반하지 마.
와, 이번에 진짜 반할 뻔했다, 수호. 와.
<laughs> 이지랄.
또
<laughs>
아, 곤란해 이러면. 아,
남자한테 고백받네.
씨발. <laughs>